최근에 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 중에 하나, 닌텐도와 인공지능 리서치. 실제로는 챗GPT 인공지능 리서치 하는 거예요. 근데 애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재미없고 어려워 보이잖아. 근데 제가 그래서 앞에다 이거 하나 넣었잖아요. 닌텐도라고. 이거 듣는 순간 하고 싶거든. 재밌고. 실제로는 이거 할 건데. 그래서 닌텐도에 대해서 리서치를 해요. 그럼 아이들이 내 닌텐도 좋아하고 원하는데 한번 해봐야죠. 어차피 관심 있었는데 마침 배우네. 닌텐도 브랜드의 변화, 이런 역사 같은 거. Why is it called Nintendo? 이런 거 다 배워요. 그래서 변화가 어떻게 했는지. 원래 닌텐도는 비디오 게임 만드는 회사 아니었고 카드 게임 만들고 장난감 만들던 회사입니다. 일본 회사고. 닌텐도가 무슨 뜻인지 다 배워요. 그래서 카테고리가 있어요. 역사, 이름, 브랜딩 뭐 이런 거 쫙 있으면 백과사전 같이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최종 목표가 뭐였냐면 자기만의 주제로 인공지능 리서치 챗GPT를 써서 백과사전 전교생이 만들어내는 거. 지금 700, 800페이지 정도 있고 10권 정도 썼어요. 자기 주제를 다 정해서. 그때 처음에 챗GPT 당연히 태어나서 처음 사용하니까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워야겠죠. 뭘 물어볼 수 있는지 토론하는 시간이에요. 인공지능한테.
Can you teach me this? Can you show me how to do this or teach me this? Sharon, do you have ideas for this?
Can you teach me how to cook pizza?
Oh, that's a good one. It's gonna give you step-by-step guide, right? So,
Can you teach me how to
oh, that's a good one. She asked that question. What do you guys think? Teach me how to use ChatGPT.
No. Yeah. You.
ChatGPT.
Dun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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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dun dun.
First one, ask clear and specific question.
네, 그래서 실제로 질문을 어떻게 에 따라서 반응이 다르게 나오고 뭘 물어볼 수 있는지 확인했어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점점 질문을 고도화시키는 거. 이게 핵심이고 최종 결과물이 이렇게 백과사전을 만드는 건데 학생마다 주제가 다 다른데 제가 신기한 거는 소금에 대해서 리서치를 한 학생도 있고 이게 재밌을까 싶은데 이과 같은 거 좋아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그 원소기호, elements에 대해서 한 학생도 있어요. 다 보여드리지 못하고 몇 장만 보여드릴게요. 소금. Pink salt 정도는 저도 알죠. Black salt 몰랐습니다. 이렇게 소금에 진심인 아이가 있을까? 핑크와 black salt 비교, 맛 비교, 그 다음에 black salt가 왜 black salt인지, compound, sodium과 chloride 합성 물질이다. 소금에 대한 섭취 권장량, 각 음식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소금량 분석해서 표로 만들었어요. 이거 왜 했냐면 교육적 목표는 이거예요. 21세기 아이들이 인공지능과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도구로서 사용해야 되고 그랬을 때 핵심 능력 하나만 딱 꼽으라? 이거예요. 질문력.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못하지만 매우 중요한 거, 21세기 우리 아이들에게. 특히 한국 사람이 못하죠. 한국 사람 언어가 조금 약간 나쁜 점이 대충 얘기해요. 야, 나 거기 가서 그거 갖고 와. 근데 갖고 와. 인공지능한테 야, 거기 가서 그거 갖고 와. 대답할까요? 서버 터집니다. 영어는 수일치까지 시켜요. 시제랑. 그리고 영어로 물어봐야 더 잘 대답합니다. quality가 달라요. 이해되셨죠? 질문을 고도화시켜야 같은 챗GPT를 사용해도 정보의 답변이 질이 완전 달라요. 질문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걸 한 거고 당연히. 그래서 문법을 뭐로 배웠을까요? 그냥 question sentence를 배우는 거예요. 근데 그냥 배우지 않고 고도화시켜야 되니까 직접 간접 의문문, 부가의문문, 질문, question sentence 다 만들어요. 미친 듯 질문만 해요. 아까 백과사전의 타이틀이 뭐예요?
What is salt? 질문으로 시작해 질문으로 끝나요. 계속 질문해요. 미친 듯이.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전에 구글을 사용하지 못했던 이유 때문에 이거 한 거예요. 네이버는 사용하는데 구글은 사용 못해요. 왜죠? 네이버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도 돼. 뭘 원하는지. 질문 안 해도 돼. 자판처럼 쫙 깔아놨어. passive하게 내가 받아들이는 거야. 그냥 선택하면 돼. 구글은 창이 딱 하나 덩그러니 놓여져 있죠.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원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면 검색 자체를 시작을 못해요. 우리나라 사람이 이게 되게 약해요. 야, 엄마가 다 정해진 길로 가. 내가 뭐 좋아하고 뭘 원하는지 아무도 몰라. 그러면 구글은 못 쓰는 거예요. 인공지능은 더해요. 질문력이 핵심이에요. 이거 키워주려고 하는 겁니다.